제가 퀸즈한인교회 부임하기 전에 섬기던 교회, 내슈빌에 있는 교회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하루는 이제 예배가 끝나고 재정부에서 그 헌금을 계수하고 있었는데 그 헌금을 이제 봉투에서 돈을 꺼낸 줄 알고 봉투를 이제 파쇄기에 집어넣었다고 합니다. 근데 한 반쯤 이렇게 내려갔는데 보니까 초록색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이 깜짝 놀라서 파쇄기를 멈추고 이렇게 꺼냈습니다. 봤더니 이제 돈의 절반이 이제 다 파쇄가 돼 있고 나머지는 이제 멀쩡하고, 그래가지고 깜짝 놀래가지고 그걸 꺼내고 그 파쇄기를 열어가지고 안에 있는 그 돈 현금 지폐 그 조각을 다 꺼냈다고 합니다. 다 꺼내가지고 그 조각들 하나하나 다 찾아 모아가지고 몇 시간에 걸쳐서 일일이 그걸 다 풀로 붙이고 테이프로 다 붙여가지고 이제 완전히 망가져버린 그 현금을 어느 정도 이제 복구한 다음에 은행에 가서 이렇게 가져갔다고 합니다. 감사하게도 은행에서 그 돈 받아줘가지고 입금을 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정말 귀하게 창조하신 이 세상이 아담과 하와의 죄로 인해서 완전히 망가져 버렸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여전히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귀하게 여기십니다. 아주 긴 세월 동안 이 죄로 인해서 완전히 망가져버린 우리를, 그리고 이 세상을 하나하나 복구하십니다. 많은 사람들이 오늘날 교회를 보면서 실망하고 또 조롱하기도 합니다. 파쇄기에 완전히 망가져버린 어떤 100불짜리 지폐처럼 그냥 두면 쓰레기랑 구분이 안 갈 수도 있어요, 어쩔 때는. 하지만 하나님께서 이 죄로 조각나버린 우리를 하나하나 붙여서 복구하고 계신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언젠가 그 복구가 끝나는 날이 올 겁니다. 그날은 우리의 진정한 가치와 진정한 모습이 회복되는 날입니다. 오늘 본문이 바로 그 가치가 회복되는 그 영광스러운 그 교회의 모습으로 온전히 회복되는 그런 모습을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구절을 보시면요, 일곱 대접을 가지고 있던 천사 중에 하나가 와서 요한에게 말을 합니다. 이리 오라, 이리 오라, 내가 신부 곧 어린 양의 아내를 네게 보이리라. 이 말씀은요, 17장 1절에 나와 있는 말씀과 이 평행선을 긋고 있습니다. 17장 1절에도요, 일곱 대접을 가진 천사 중에 하나가 와서 이리 오라, 많은 물 위에 앉은 큰 음녀가 받을 심판을 네게 보이리라 라고 그 천사가 말을 했습니다. 아마도 이제 두 천사는 같은 천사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17장에서는 그 음행과 또 각종 죄로 인해서 심판을 받는 여인의 모습, 음녀의 모습을 그리고 즉 한마디로 이 세상이죠. 이 세상을 보여주고 있고, 21장에서는 주님께서 온전하게 회복시키신 그 아름다운 그 신부의 모습, 어린 양의 아내의 모습을 보여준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 10절 보시면은 그리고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는 이 거룩한 성 예루살렘을 보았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아름다운 신부, 이 어린 양의 아내는 바로 거룩한 성 예루살렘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11절부터 이 예루살렘이 어떤 모습인지 이제 요한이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11절 보시면은 하나님의 영광이 있어 그 성의 빛이 지극한 귀한 보석 같고 벽옥과 수정같이 맑더라. 하나님의 이 밝고 따뜻한 영광의 빛이 충만한 곳이었고요. 아주 희귀한, 이제껏 본 적 없는 보석같이 아주 귀한 그 어떤 것, 그 귀한 보석으로 되어 있고 아주 반짝이는 그 모습인데 그 빛이 아주 아름다운 벽옥, 영어로는 jasper라고 합니다. 제가 그게 뭔지 몰라서 찾아봤더니 아주 이 색깔이 여러 가지 있는 그 조약돌이더라고요. 아주 희귀한, 아주 그냥 귀한 보석 같은 것입니다. 그리고 수정같이 맑은 투명한 모습을 띠고 있었다고 합니다. 12절 13절 보시면요, 크고 높은 성곽, 그러니까 벽이죠, 성벽이죠. 크고 높은 성벽이 있었고 그 벽에는 이제 벽이 이제 사각형으로 이루어졌으니까 그 각 사면에 한 면마다 문이 3개씩 총 12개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각 문마다 천사가 한 명씩 어떤 문지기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문에는 이스라엘 자손 12지파 이름이 각각 써 있었고 또 14절 보시면은 그 성벽에 역시 12 기초석이 있고 그 위에 어린 양의 12사도의 12 이름이 적혀 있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12절부터 13, 14절의 이 모습은요, 어떤 구약 시대의 주님의 백성과 신약 시대의 주님의 백성들 모두 결국에는 한 믿음으로 함께 있을 것이라는 뜻입니다. 구약 시대는 앞으로 오실 메시아를 기다리며 그분을 기다리며 그 오신다는 그 믿음을 가지고 구원을 받았고요. 또 신약 시대는 오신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며 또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아브라함을 통해 주신 언약도 주님께서는 신실하게 성취하셨으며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 언약이 온전히 완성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특별히 또 에베소서 2장 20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이 말씀이 성취되는 모습을 요한계시록에서 요한이 눈으로 직접 확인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어린 양의 신부의 모습은요, 정말 어떤 사람의 언어로 설명하기 힘들 정도로 정말 귀하고 그런 아름다운 모습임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보면은 우리 교회 모습이 아직 부족하고 아직 많이 변화되어야 하고 아직 많이 성장해야 되지만 지금의 모습은 이렇다 치더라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가치는 그 요한계시록에 나와 있는 이 아름다운 귀한 그 성 예루살렘과 같은 모습임을 우리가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요한계시록 11장에 보시면은 성전을 측량하여서 그 당시에 고난을 통과하고 있는 이 교회의 믿음에 대한, 교회에게 믿음의 확신을 심어줍니다. 하나님께서 아무리 교회가 고난을 당하고 아무리 세상 가운데 핍박을 받을지라도 주님께서 한번 구원하신 사람들은 한 명도 놓치지 않으실 것이라는 것을 보여주시는 것처럼 오늘 본문에서도 마찬가지로 역시 거룩한 성 예루살렘을 측량하셔서 주님께서 구원하신 그 모든 사람들을 정확하게 한 사람도 빠짐없이 구원하신다는 것을 보여주시고 있습니다. 만약에 몇 명을 빼먹었어요. 그러면은 그 예루살렘 성에는 자리가 남을 것입니다. 와야 될 사람이 안 왔으니까. 아니면은 생각지도 않게 더 많이 구원됐어요. 그러면은 그 예루살렘 성은 자리가 모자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요, 계획하신 그 모든 사람들을 구원하시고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그대로 예루살렘 성이 만들어지고 그 안에 그 모든 사람들이 그 성에 들어갈 것입니다. 거룩한 성 예루살렘은요, 이 구약 시대의 그 장막 안에 있던 지성소와 같은 모양이었습니다. 정육면체로 만들어져 있고 하나님의 임재가 있던 곳이었습니다. 거룩한 성 예루살렘도 역시 정육면체고요, 하나님의 임재가 충만한 곳이 될 것입니다. 물론 지성소보다는 훨씬 더 큰 사이즈죠. 이것을 보시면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간을, 하나님이 친히 손으로 만드신 인간을 얼마나 사랑하시고 우리와 또 함께 거하길 원하시는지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함께 동행하시던 그 주님께서 그 죄로 인해 깨어진 관계를 회복하시기 위해서 처음에는 그 아브라함이라는 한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시고 그 후로는 이스라엘이라는 이 나라를 통해서 또 그 지성소라는 곳을 만들게 하셔가지고 하나님의 임재가 이제는 땅에 임하고, 그리고 임마누엘 하나님 임마누엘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써 인간들과 어떤 본격적인 어떤 인격적인 교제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승천하신 후에 각 믿는 사람마다 성령 하나님으로 이 땅 가운데 주님의 임재하심이 점점 더 이렇게 커져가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주님의 이 온전하시고 충만한 임재하심은 이 정육면체의 거룩한 성 예루살렘을 통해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이 16절을 보시면은 12,000 스타디온의 길이, 넓이, 높이인 이 엄청난 크기를 보여주고 있고요. 또 17절에 보시면 성곽의 두께가 144 규빗, 1규빗이요. 보통 사람의 어떤 팔뚝 길이라고 합니다. 이 정도 길이, 한 foot, maybe foot and a half 정도, 이 정도 길인데 이게 144번이 있는 거예요. 그만큼 두꺼운 성벽인 것입니다.
엄청난 두께의 벽으로 이 예루살렘 거룩한 성이 둘러싸여져 있습니다. 절대 무너지지 않고 절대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 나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성곽 자체는요, 또 아름다운 색깔을 지닌 여러 가지 벽옥으로 쌓여 있고, 이 성 자체는 정금인데 아주 그냥 퓨어한, 아주 퓨어한, 아주 아주 그냥 100%의 순도의 금으로 돼 있어가지고 마치 유리를 보는 것처럼 아주 깨끗한 정금의 모습이었다라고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성곽의 기초석, 그건 12가지의 보석으로 꾸며져 있었는데 그 보석들은 그 구약시대의 그 대제사장들이 에봇에 붙어있던 그 보석과 똑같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세에게 장막의 모습과 또 지성소의 모습과 또 그 대제사장들이 입어야 될 그 옷의 모습, 거기에 붙어있는 이 그 12가지의 보석들, 이런 것들을 자세하게 설명해 주실 때 모세는 몰랐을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도 몰랐을 것이에요. 왜 이렇게 디테일하게 하나하나 신경 써서 만들어야 되나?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통해서 장차 올 새로운 예루살렘, 하나님의 신부의 모습을 미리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요, 교회를 여러 가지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신부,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아내, 거룩한 성 예루살렘. 그 예루살렘 성이 얼마나 고귀하고 얼마나 아름다운지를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교회가 얼마나 주님께서 사랑하는 곳이고 귀하게 여기시는 곳이고 또 최고의 가치를 부여하고 계신 곳인가 우리가 깨달으면서 또 기도하길 원합니다. 지금은 어쩌면요, 다 찢어진 지폐와 같은 그런 모습을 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조차도 아직 우리 이 교회가 얼마나 소중한 곳이고 얼마나 귀한 곳이고 주님께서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다 이해가 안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언젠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온전한 모습으로 또 온전한 가치로 회복해 시켜주실 것을 믿습니다. 지금 이 시간도 하나하나 한 조각 한 조각 한 사람 한 사람 다 찾아서 한 사람도 빠짐없이 그 아름다운 성 예루살렘에 들어가게 하시려고 오늘도 주님께서는 역사하신 줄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자기의 피를 흘려 그 값을 지불하셨습니다. 여러분, 교회는 그런 곳입니다. 주님께서 사랑할 만한 가치가 있는 곳입니다. 세상이 아무리 교회를 무시하고 세상이 아무리 교회를 낮게 평가하고 조롱하고 핍박하여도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사신 어린 양의 신부임을 기억하시기를 기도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은요, 이 교회를 아름답게 세우고 또 이 교회를 주님께서 보시는 그 가치대로 우리가 바라볼 수 있어야 하고요.
우리도 역시 이 교회를 사랑하고 힘써 섬겨야 할 것입니다. 교회를 소중히 여겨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되도록 힘써 섬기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흘리신 그 피값으로 사신 이 교회가 얼마나 가치가 있고 또 얼마나 아름다운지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볼 수 있었습니다. 지금의 모습은 초라하고 보잘것없지만 주님께서 오시는 그날에 주님의 신부로서 어린 양의 아내로서 하나님의 임재가 충만한 거룩한 성 예루살렘으로서 온전히 회복될 것임을 기대하고 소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가치를 지닌 이 퀸즈 한인교회를 주님께서 사랑하셨던 것처럼, 주님께서 희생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사랑하고 우리도 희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